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유월 네 번째 주 화천교회 학생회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자리 가운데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 가운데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더욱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어 말씀을 봅니다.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 장의 말씀을 통해 내가 죄인이라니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에 했던 원죄에 대한 내용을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처음 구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담과 하와가 그 아이를 낳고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내가 낳았다 라는 뜻으로 가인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 말을 바로 직역하면요, 나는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낳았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하와의, 하와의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왜 하와는 가인을 낳고 나서 내가 아담으로 말미암아 남자아이를 낳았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하와의 이 말이 가지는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나오는 사건을 자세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을 생각해 보면 그 주요 내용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써 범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인류 최초의 범죄였습니다. 그들은 이 범죄에 대해서 각각 뱀에게, 여자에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그 책임을 돌렸지만 실제로 그 범죄의 책임은 자기 자신들에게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셨죠. 그 중에서 하와에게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라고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주뿐 아니라 복도 주셨는데 그것은 여자의 후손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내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는 말씀이 그겁니다. 이 복의 약속에 있어서 핵심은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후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자입니다. 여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은 본질적으로는 자기 자신의 죄이지만 뱀의 유혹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뱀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말은 결정적인 승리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저주와 복을 받은 아담과 하와, 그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이 그들을 붙잡을 만한 유일한 소망입니다. 이 약속에 기대를 걸고 그들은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처음 낳은 아이, 그 아이를 보면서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 고백은 단순한 고백이 아닙니다. 내가 낳은 아들이 이 가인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온 아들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고백에는 가인에 대한 부모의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가인이라고 짓는 일을 통해서 자신들이 낳은 첫 아이를 통해 여자의 후손이 나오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와는 가인을 통해서 사탄과 그의 후손을 멸망시키고 자신들에게 생명이 회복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사실 이러한 확신은 이미 갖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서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생명이라는 뜻으로 하와로 고쳐줄 때부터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대로 인해서 가, 가인을 향하여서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하였고, 가인이야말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 또는 그 여자의 후손으로 이어줄 아들로 기대했던 것이 이 한마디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낳은 두 자녀가 자랐습니다. 창세기 사 장 삼 절 말씀처럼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뜻하지 않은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최초의 살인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비로소 자신의 죄가 얼마나 비참한 것이었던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형제 간의 싸움을 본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살인사건을 본 것이 아닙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단순히 동생을 죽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대적입니다. 왜냐하면 가인은 아벨이 싫어서 죽였다기보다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면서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노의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첫 범죄의 주인공이었던 아담과 하와는 죄가 얼마나 심각하게 자신들의 삶을 지배해가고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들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행동들을 통하여서 인간의 전적 부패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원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전가되어 정죄에 이르지 정죄에 이르도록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용서함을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는 어떠한 방식으로 나타날까요? 원죄를 해결하는 방법인 하나님의 은혜란 바로 무엇일까요? 아담과 하와는 가인이 여자의 후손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아벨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그 아벨을 죽여버림으로써 아벨을 통해서 오게 될 여자의 후손의 계보가 끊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실 것인데 이제 아벨이 죽여서 그 계보가 끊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가인이 아벨을 죽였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버렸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호락호락 하신 분이 절대로 아니죠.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봅시다. 먼저 이십오 절에 하나님이 이제 아벨을 대신하여 새로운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셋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셋을 낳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내 가인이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 진행됩니다. 이십육 절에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는 말은 예배드렸다는 말의 숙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을 대신하여 셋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를 대신해서 이어가게 하셨고 그들로 말미암아 예배를 받으시기까지 하신 것입니다. 끊긴 줄만 알았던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 그러나 그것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다른 씨를 통해 그 약속은 계속해서 성취되어 가고 있고 계속해서 이어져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어서 결국은 셋을 통한 약속 계승으로 이어졌으며 그 약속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인 창세기 사 장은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죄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 그 죄가 인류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게 되는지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성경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 그 죄에서 구원하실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가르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죄와 구원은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은 죄는 온 인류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처럼 아담의 죄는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 결과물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만듭니다. 죄는 우리 전체 본성에 미치고 있고 마치 물이 샘에서 솟구쳐 나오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흘러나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더 이상 가인에게 있는 사망이 아니라 셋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생명을 좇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생명이 왕노릇하게 하시는 그 진리를 좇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영혼에서 늘 흘러나오는 더러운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은혜의 필요를 깨닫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용서를 위하여 날마다 무릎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은혜를 베푸실 절대자, 그리고 그가 베푸실 절대적 은혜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인이기에 어쩔 수 없는 존재가 아니라 죄인이기에 더더욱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 우리가 한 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저와 친구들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원죄에 대한 내용을 지난주와 이어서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 창세기 사 절을 통하여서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시작된 죄가 얼마나 비참한지, 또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또한 그 가운데 삼 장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내려오는지 우리가 자세히 보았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한다는 사실 꼭 깨닫고 우리 죄 안에 있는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친구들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도 모두 주님께 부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